이거 뭐야? 귀여워! 이거 쓰고 해야지. 나 같아서 킹 받는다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됐다. <laughs> 반갑습니다. 까망까망 옴이에요. 오늘의 옷은 저번에 테무깡 했을 때 옷인데 입어봤습니다. 비록 내가 요즘 살이 쪘지만 익숙해지라고. 아, 진짜 요즘 팔뚝살이 이것 봐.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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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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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잉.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만지고 싶지? 만지고 싶지? 못 만지지? 지금이 보기 좋아요? 그러면 다행이야. 기만자가 아니라 진짜 요즘 내 7kg가 봐. 쪘다니까.
어디가 볼롱이야?
아, 보여줘? 아, 진짜 보여줘? 근데 님들 떠날까봐 내가 못하겠어. 나 지금 계속 겁나 힘주고 있거든요? 뭐야? 뭐야? 아니, 이게 옷 때문에 그래. 옷 때문에 잘 안 보여. 이게 까잖아? 까면은 진짜로 무슨 그냥 얇아 보이게 검수까지? 맞아, 검수가 은근 다리 얇아 보이는 거 알아요? 또 다른 스타킹의 비밀. 배를 좀 더 잡아준다. 짠! 다리가 더 얇아 보이죠? 이것이 검스의 비밀. 근데 단점! 여름에는 검스를 신기가 너무 덥다. 스타킹을 신었으니 배는 이제 안전하겠구만. 짠! 이게 좀 시원해 보이죠? 그럼 팬심이나 우리 까볼까? 팬심이 오는데 이거 뭐야? 보면서 까달라고 해주셔가지고 팬심 깔 때 보거라. 이번은 별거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팬심으로 또 나를 놀려? <laughs> 놀리는 게 목적인 것 같은데? 기쁘게 해줄까 하고 고민하던 차에 내가 제일 자주 입는 옷의 카테고리가 뭔가라고 생각하다 떠올라서 준비한 팬심? 내가 자주 입는 옷의 카테고리 뭐지? 두둥. 이름하여 게이밍 슈트! 맞아, 맨날 잠옷 자주 입죠. 고른 기준, 내 손으로 절대 안 살 것 같은 모양이요. 안 입을 수도 있으니 안 입더라도 돈 낭비 돼지 돼지 돼지야? 나 방금 저 수많은 빵을 먹고 왔는데 돼지 돼지 돼지야? 저렴한 것으로만 샀다? 오, 다행이네. 수상한 녀석들은 뺀다. 아, 굉장히 수상한 <laughs> 약간 그런 건가 보다. 그 슬립온이라고 하나? 짜잔! 이렇게 되게 크게 왔어요. 상자, 또 그리고 상자. 그러고 이제 얘기해주신 게이밍 슈트. 오, 되게 많아. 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귀여워! 이거 쓰고 해야지. 여기 이거 머리 꼽는 거 있어. 나 같아서 킹 받는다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됐다.
아니, 귀여운데? 아, 마음에 드는데? 첫 번째 게임 슈트. 어머! 오, 이게 다 잠옷이라고? 아니, 왜 싹 다 나시냐고! 아, 취향이 저런가 봐. 숭우숭우 될까 봐 빕니다. 알리한테 사기당한 거라고요? 취향이 이것이군요. 오케이, 확인입니다. <laughs> 를 방지하기 위해 이런 대용을 다 하셨다. 이 게이밍 슈트 이건가 본데? 이거네, 이거 두 번째 거. 드레스식의 편한 그런 느낌이구나. 어머, 어머, 어머. 아, 근데 이쁜데? 잠옷으로 입기 좋다. 편하고. 여름 잠옷으로 되게 좋은데요? 근데 알리 특유의 그 옷 냄새 있다. <laughs> 아, 뭐 갈아입어 싫어! 잘 때 입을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개 된 친구. 오, 아, 바지 귀여워! 뭐야, 이거 귀여운데? 재질도 되게 괜찮다. 면과 실크 사이? 위에는 이렇게 나시네요. 근데 나시가 잠깐만. 나는 이렇게까지 가슴이 크지 않다고. 아, 왜 끝까지 줄이냐고요? 전 존심 없으니까. 뭐지? 얘 뭔데 왜 이렇게 조그매요? 뭐지? 아, 벨트였구나. 뭐야, 뭔 벨트야 이게? 아! 가터 벨트인가? 아닌데? 그냥 벨트인데? 아닌가? 이따가 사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음은 요건데 얘랑 비슷하게 생긴 게 세 번째 건가? 약간 면티처럼 생겼는데? 아니네. 그냥 나신. 에? 이걸 뭐라고 하더라? 여기에다가 그 바지 입는 그거 아니야? 에? 이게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나 보기만 하고 내가 산 적은 없어. 내가 직접 본 적은 없어. 저것만 입는 건 아니고 아마 저거에다가 반바지 입거나 그러던데? 아, 이거구나! 아, 나 이거 내 취향 아니라고. 뭐야 이거? 가터벨트가 아니라 이거 무슨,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이렇게 착용하는 거라고? 얘가 그럼 여기 골반 뒤쪽이겠네. 여기잖아. 여기 맞잖아. 이렇게 하고 잠깐만. 저거는 바지를 입고 해야 될 것 같다. 지금 치마여가지고. 뭐야 이건 또 뭐야? 내가 가죽 의상을 입는다고 섹시해질 것 같아? 아, 여기 있네. 여기 이거. 이것도 두 개야? 상자 안에 있나 보다. 짠! 아, 그러네. 두 개네. <laughs> 근데 얘가 좀 더 왜 더 통통한 거 같냐? 이거 깨구리나 해덤덤이한테 줘야겠다. 해덤덤이 잘 어울리겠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이거 너무 작은데요? 가죽이 문제가 아니라. 아, 아니구나. 작은 게 아니라 이거 가죽이라서 뒤에가 <laughs> 붙은 거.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해요. 이거 뒤에가 <laughs> 아, 너무 야한데? 이게 개구리가 말한 그거 아니야? 개구리가 말한 섹시해지는 방법? 일단은 벗어. 그러면 다음은 요 상자. 이것도 귀엽다. 이거 괜찮은데? 이거 귀여운데? 이 바지에다가 이게 위에다. 위에는 이거 아니네. 평소에도 입어도 되겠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이제 절대 안 되네요. 이게 앞이지 않을까요? 이것도 잠옷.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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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그냥 시스루인데, 시스루? 내 얼굴 보여요? 아, 안 보였어요? 이 시스루, 어머 어머 어머, 내 손 보이는 것 봐. 어머 어머 어머, 미치겠네. 어머, 아이고 집에서 어떻게 입어? 저 뭐야? 이제 마지막 잠옷. 레이스. 어머, 이것도 안에 비쳐. 어머 어머, 미치겠다 진짜. 아, 이거 내가 어떻게 입어? 이쁜데? 다들 잘 때 입기 좋겠는데? 재질도 시원시원하고. 하나만 입어보자고. 아니 얘, 아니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님들아. 아, 그럼 이 위에다가 입어보자. 이 위에다가 입으면 되겠다. 우와, 잠깐만. <laughs> 아니, 위에다 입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옷이 두꺼워가지고. 이게 맞아. 이게 맞냐? 이게 맞아. 아니 뭔 이런 옷이 다 있어. 아니 이게 완전 등이 아예 쫙 파졌어요. 이것 봐. 이제 내가 이런 걸 입는다고? 아 진짜 말 안 돼. 아 내가 여기가 좀 더 컸더라면 이게 더 위에가 좀 더 이뻤을 텐데. 이게 뭐야. 아 이거 깨구리 줘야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좀 더 조여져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다. 허리 쪽만 조금 이거 손 보면은 딱 될 것 같은데. 아 비닐이라 좀 늘어났나? 내 아래에서 이렇게 <laughs> 입을까?
우 가디건을 당장 쳐내라.
아 싫어. 가디건 절대 안 돼. 아 근데 이 옷 입고 이 머리띠 하니까 뭔가 웃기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잘 입을게. 아예 입진 않을 거고 이제. 나 이러다가 19금 걸리는 거 아니야?